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패턴의 소가죽 스트랩으로 시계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18mm부터 24mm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으며 단돈 6,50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가죽 손목 스트랩으로 명품 클러치를 더욱 돋보이게 지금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고급스러운 가죽 스트랩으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가죽 스트랩으로 가방에 특별함을 더하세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명품 가방처럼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1.2, 1.5, 1.8cm 폭으로 다양한 가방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2위입니다. 세련된 소가죽 크로스 가방 스트랩으로 스타일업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1.2cm 가죽끈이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가성비 좋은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가죽 손목 스트랩으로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퀼트모아 골드 장식 가죽 손목 스트랩은 단돈 4,950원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줍니다.